호기심 많은 여러분, 이 지적 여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열아홉 번째 세기로 들어가 태어날 때부터 생각하는 기계로 설계되었지만 궁극적으로 인간의 자유와 감정을 가장 열렬히 옹호하는 사람 중 한 명이 된 한 남자를 만나볼 것입니다. 존 스튜어트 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의 이름은 정치, 경제, 윤리의 전당에 울려 퍼집니다. 하지만 교과서 너머 그의 삶은 정신적 위기, 깊은 지적 사랑, 그리고 사회에서 진정으로 자유롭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의하기 위한 끊임없는 투쟁의 역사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짧은 말씀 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 여러분이 보시는 이미지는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해 만들었습니다. 이 이미지들을 캔버스라고 생각해 주세요. 우리가 들려주는 이야기의 아이디어와 분위기를 설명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항상 문자 그대로의 표현은 아니겠지만 저와 함께 상상력을 펼칠 수 있도록 돕는 시각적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진심으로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밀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의 어린 시절이 어떠한 기묘한 실험이었는지 이해해야 합니다. 그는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제임스 밀은 아들이 천박하거나 게으른 생각에 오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 다른 아이들과 격리시키기로 결정한 엄격한 철학자였습니다. 그는 공리주의의 완벽한 계승자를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이것을 상상해보세요. 세 살 때 존은 이미 고대 그리스어를 공부했습니다. 여덟 살에는 이미 이솝과 크세노폰의 작품을 원문으로 읽었고 라틴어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거리에서 놀 때 그는 아버지의 엄격한 시선 아래 고대 전쟁 이야기와 연역적 논리를 탐독했습니다. 이 가혹한 체제의 목표는 제러미 벤담의 횃불을 이어받을 천재를 만들어내는 것이었습니다. 벤담은 밀의 지적 대부이자 고전적 공리주의의 아버지였습니다. 그의 핵심 사상은 간단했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에게 가장 큰 행복을 가져다주는 행동이 최선의 행동이라는 것이었죠. 하지만 젊은 존 스튜어트 밀은 기계가 아니었습니다. 스무 살의 엄청난 압박과 정서적 발달 부족은 그에게 큰 대가를 치르게 했습니다. 그는 파괴적인 신경 쇠약을 겪었습니다. 그는 사회 개혁 목표가 한꺼번에 모두 달성된다면 과연 행복할까 하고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내면의 대답은 단호한 아니오였습니다. 이 위기가 전환점이었습니다. 그는 순전히 분석적인 교육이 자신의 감정을 느낄 능력을 말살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그는 시, 특히 윌리엄 워즈워스의 시를 발견했습니다. 자연과 감정에 대한 시구들은 그에게 생기를 되찾아 주었고 감정 없는 이성은 불완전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위기에서 새로운 철학자가 탄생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와 벤담의 논리를 거부하지 않았지만 그것을 인류애로 풍요롭게 했습니다. 밀은 행복이 게임에서 점수를 더하는 것처럼 단순히 양의 문제가 아니라 질과 깊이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여기서 그의 삶의 중요한 인물 해리엇 테일러가 등장합니다. 해리엇은 뛰어난 철학자이자 활동가였습니다. 다른 남자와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밀은 결혼할 수 있을 때까지 이십 년 동안 강렬한 지적 우정을 유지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가장 유명한 사상들 중 다수의 지적 공동 저자였습니다. 이러한 삶의 맥락 속에서 그의 사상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의 공리주의 재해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벤담은 쾌락은 쾌락이고 핏놀이도 같은 양의 만족을 준다면 시와 마찬가지로 훌륭하다고 말했습니다. 밀은 자신의 위기와 예술을 통해 세련화되었기에 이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밀은 고급 쾌락과 저급 쾌락을 구분했습니다. 저급 쾌락은 육체적, 감각적인 쾌락입니다. 고급 쾌락은 지적, 도덕적, 미학적인 쾌락입니다. 밀에게 인간은 고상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일단 그것을 인식하면 동물적인 상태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그의 가장 유명한 문구가 나옵니다. 만족한 돼지보다 불만족한 인간이 되는 것이 낫다. 만족한 바보보다 불만족한 소크라테스가 되는 것이 낫다. 그리고 만약 바보나 돼지가 반대 의견을 가진다면 그것은 그들이 문제의 한쪽 면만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근본적인 이유는 저속한 쾌락주의자를 위한 철학이 되는 것에서 공리주의를 구하기 때문입니다. 밀은 진정한 행복이란 우리의 정신적, 영적 능력을 개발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합니다. 단지 편안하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개인으로 꽃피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번영이 가능하려면 필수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 바로 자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의 걸작 자유론에 도달합니다. 이 책은 천팔백오십구 년에 출판되었습니다. 이 에세이는 현대 자유주의의 성서 중 하나입니다. 이 책의 핵심 질문은 단순하지만 강력합니다. 사회는 개인에게 얼마나 많은 권력을 가져야 하는가? 과거에는 폭군왕으로부터 위험이 왔습니다. 하지만 현대 민주주의에서 밀은 새롭고 더 미묘한 위험을 보았습니다. 바로 다수의 폭정입니다. 다수의 폭정은 법과 감옥만으로 행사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 압력, 배척, 그리고 순응을 통해 행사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낙인 찍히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다른 모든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강요하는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밀은 이것이 천재성과 발전을 죽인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밀은 해악 원칙을 정립했습니다. 이 원칙은 문명화된 공동체의 구성원에게 그의 의사에 반하여 권력이 행사될 수 있는 유일한 정당한 이유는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막기 위함이라고 명시합니다. 그의 육체적 또는 도덕적 이익 그 자체는 충분한 정당화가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주의 깊게 분석해 봅시다. 이것은 당신이 자신의 몸과 마음에 대한 주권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당신이 병이 날 정도로 술을 마시거나 인기 없는 의견을 표현하거나 기이한 방식으로 살고 싶다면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직접적인 해를 끼치지 않는 한 사회는 개입할 권리가 없습니다.
이것은 사회가 당신이 하는 일에 무관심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밀은 당신의 행동이 불쾌하다면 우리가 당신을 설득하거나 조언하거나 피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강요하거나 처벌할 수는 없습니다. 강압은 당신의 행동이 제삼자의 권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때만 유효합니다. 이 에세이의 가장 뛰어난 측면 중 하나는 표현의 자유에 대한 그의 급진적인 옹호입니다. 밀은 아무리 거짓되거나 부도덕하게 보이더라도 어떤 의견도 침묵시켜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 확고한 입장을 지지하는 세 가지 강력한 이유를 제시합니다. 첫째, 침묵된 의견이 진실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틀릴 수 없습니다. 검열하는 자들은 자신들이 절대적인 진실을 가지고 있다라고 가정하지만 역사는 소크라테스나 갈릴러를 정죄했을 때처럼 다수가 거듭해서 틀렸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둘째, 침묵된 의견이 비록 오류일지라도 부분적인 진실을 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완전한 진실은 한쪽 면에만 있는 경우가 드뭅니다. 우리는 현실의 다양한 측면이 드러나고 퍼즐을 완성할 수 있도록 반대 의견들의 충돌이 필요합니다. 셋째, 심지어 받아들여진 의견이 모든 진실이고 다른 의견이 완전히 거짓일지라도 우리는 거짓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우리의 진실에 도전하지 않으면 그것들은 죽은 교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살아있게 유지하고 우리가 믿는 것을 왜 믿는지 이해하기 위해 우리의 아이디어를 방어해야 합니다. 밀은 수동적인 순응주의자들의 사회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지적 갈등이 건강하다고 믿었습니다. 그것이 없으면 인간의 정신은 위축됩니다. 사상의 자유는 단지 개인의 권리가 아니라 모든 인류의 지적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필요성입니다. 이제 그의 자유의 또 다른 차원으로 넘어가 봅시다. 행복의 요소 중 하나로서의 개성입니다. 밀은 우리가 그가 삶의 실험이라고 부르는 것을 수행하도록 격려합니다. 각 개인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한 다양한 존재 방식을 자유롭게 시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는 자신의 시대에 사람들이 행동하기 전에 항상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살펴보는 것을 한탄했습니다. 그들은 내 성격에 가장 잘 맞는 것은 무엇인가? 라고 묻는 대신 무엇이 일반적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밀은 세상이 자신의 삶의 계획을 선택하도록 내버려 두는 자는 원숭이의 모방 능력 외에 다른 어떤 능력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밀에게 기이함은 성격의 강인함을 나타내는 징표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은 사회에서는 아무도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천재성, 창의성, 혁신은 항상 다르게 행동하고 틀을 깨고 확립된 관습에 도전하는 사람들로부터 나옵니다. 하지만 밀의 자유 옹호는 남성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평등을 공개적으로 주장한 최초의 정통 철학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의 저서 여성의 종속에서 그는 여성을 종속시키는 법적, 사회적 구조를 비판했습니다. 밀에게 열아홉 번째 세기 여성의 상황은 노예제와 비견될 만했습니다. 그들은 재산권이 없었고 투표할 수 없었으며 남편에게 완전히 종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육체적 힘이 법으로 전환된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공리주의적이었습니다. 인류의 절반을 교육과 공공참여에서 배제함으로써 사회는 엄청난 재능의 보고를 스스로 박탈하고 있었습니다. 평등은 여성에게 이익이 될 뿐만 아니라 인류 봉사를 위해 사용될 수 있는 정신적 능력을 두 배로 늘릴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밀은 가정이 사회의 학교라고 믿었습니다. 가정에서 지배와 복종이 가르쳐진다면 아이들은 자유롭고 평등한 시민이 될 수 없게 자랄 것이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민주주의를 이루려면 평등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생각은 당시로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밀은 해리엇 테일러의 지적 지지 덕분에 논리와 정의가 명령하는 바를 옹호하며 사회적 낙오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의회 의원이었고 영국 역사상 최초로 여성 참정권 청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이제 그의 더 넓은 정치적 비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밀은 민주주의자였지만 신중한 민주주의자였습니다. 그는 교육받지 못한 대중에게 투표권을 주면 그들이 경제를 파괴하거나 더 나쁘게는 지적인 소수자들을 억압할 포퓰리즘 정책에 투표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의 해결책은 투표권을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대중을 교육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정치 참여가 시민들을 더 나은 존재로 만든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투표하고 배심원으로 참여함으로써 노동자들은 자신의 사적인 이익만 생각하는 것을 멈추고 공동의 선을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복수 투표와 같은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더 높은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한 표 이상을 가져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부가 아니라 정신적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엘리트주의적으로 보이지만 그에게는 민주주의와 지적 경쟁력을 균형 맞추는 한 가지 방법이었습니다. 경제학에서 밀은 고전 자유주의자로 시작하여 자유시장을 신봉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사회주의적인 입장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는 산업혁명의 불평등을 보았고 노동자 협동조합과 더 공정한 부의 분배를 옹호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경쟁에 대한 옹호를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경쟁이 없으면 인간은 게을러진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개인의 자유와 주도성을 존중하는 사회주의를 원했습니다. 이는 소수의 사상가만이 그토록 신중하게 균형을 맞춘 조합입니다. 그의 경제학에서 매혹적인 개념은 정지 상태입니다. 밀은 무한한 경제 성장이 가능하지도 바람직하지도 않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생존을 위한 투쟁이 끝나고 인류가 예술, 철학, 그리고 자연의 향유에 전념할 수 있는 미래를 상상했습니다. 이러한 비전은 기후 위기에 직면한 오늘날 놀랍도록 중요합니다. 밀은 이미 이백 년 가까이 전에 물질적 부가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고 경고했습니다. 목적은 정신을 수양하고 고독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길 시간과 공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제 행동의 자유와 그 한계라는 개념으로 돌아가 봅시다. 해악 원칙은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복잡합니다. 마약은 어떻습니까? 자살은 어떻습니까? 자발적으로 자신을 노예로 파는 것은 어떻습니까? 밀은 한 가지 극단적인 점에서 분명합니다.
당신의 자유를 포기하기 위해 당신의 자유를 사용할 수 없다. 자신을 노예로 파는 것은 자유의 행위가 아니라 밀의 자유의 무효화입니다. 따라서 노예 계약은 무효입니다. 자유는 계속 자유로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조건으로 합니다. 하지만 알코올 중독과 같은 개인적인 악습의 경우 밀은 관대합니다. 만약 어떤 남자가 술을 마시고 직업적 또는 가족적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다면 그는 술을 마셨기 때문이 아니라 의무를 위반했기 때문에 처벌받습니다. 만약 그가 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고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는다면 법은 그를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교육으로 이어집니다. 밀은 국가가 교육을 통제하여 마음을 자신의 뜻대로 형성하고 순종적인 시민을 만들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는 의무 교육을 옹호했지만 반드시 공립 교육일 필요는 없다라고 보았습니다. 국가는 당신이 배우도록 요구해야 하지만 어디에서 배울지는 말해서는 안 됩니다. 그는 정부가 가난한 사람들의 교육비를 지불하되 다양한 학교와 커리큘럼을 허용하는 시스템을 상상했습니다. 교육의 다양성은 사고의 다양성을 보장합니다. 만약 우리가 모두 똑같은 것을 배운다면 결국 똑같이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사고방식을 다시 살펴봅시다. 밀은 경험주의자였습니다. 그는 모든 지식이 경험에서 나온다고 믿었습니다. 선천적인 아이디어는 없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인간 본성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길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개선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가변성에 대한 이러한 믿음은 그의 진보적인 낙관주의의 기반입니다. 우리가 법과 교육을 바꾼다면 사람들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들을 더 합리적이고 더 자비롭고 더 자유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물학이나 역사에 의해 저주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진보는 자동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노력을 요구합니다. 반대자들, 미친 사람들, 몽상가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기이한 생각 속에 종종 미래의 씨앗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밀은 모두의 이익을 위해 기이함을 용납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이제 오늘날 그의 유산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는 집단 압력이 전 세계적이고 끊임없이 존재하는 소셜미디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취소 문화, 다른 의견을 가질까봐 두려워하는 것, 확증 편향의 거품. 이 모든 것이 기술에 의해 증폭된 다수의 폭정입니다. 밀은 우리가 위험에 처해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만약 우리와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들만 듣는다면 우리의 진실은 죽은 교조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옹호할 능력을 잃습니다. 우리는 지적으로 취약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거품 밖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의 표현의 자유 옹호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양극화된 세상에서 혐오 발언이나 가짜 뉴스를 금지하려는 유혹은 강합니다. 하지만 밀은 우리에게 경고할 것입니다. 무엇이 거짓인지 누가 결정하는가? 무엇이 증오인지 누가 결정하는가? 검열관에게 그 권한을 주는 것은 위험합니다.
물론 이것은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밀은 직접적인 폭력 선동을 옹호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격노한 폭도들 앞에 서서 어떤 사람을 공격하도록 지시한다면 그것은 표현의 자유가 아니라 공격 행위입니다. 맥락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즉각적인 선동이라는 극단적인 경우를 제외하고 나쁜 발언에 대한 대응은 검열이 아니라 더 많은 발언입니다. 반박하고 토론하고 교육해야 합니다. 인간 이성이 자유롭게 허용된다면 결국 옥석을 가려낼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잠시 그의 말년의 개인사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밀은 그의 사랑하는 해리엇의 무덤 근처인 프랑스 아비뇽에서 말년을 보냈습니다. 그는 묘지를 볼 수 있는 집을 샀습니다. 그녀에 대한 그의 헌신은 그 위대한 논리학자에게 낭만적인 마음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종교에 대한 그의 마지막 저술에서 그는 개방적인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전투적인 무신론자가 아니라 존경심을 가진 회의론자였습니다. 그는 자비롭지만 힘이 제한적인 신의 아이디어가 세상의 악을 설명하는 논리적인 가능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존 스튜어트 밀은 천팔백칠십삼 년에 사망했습니다. 그의 의붓딸에게 남긴 마지막 말은 내 할 일을 다 했음을 너는 알고 있다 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논리체계, 정치경제학, 윤리이론, 그리고 오늘날까지 우리의 논쟁을 구조화하는 자유옹호를 남겼습니다. 그의 개혁된 공리주의는 정신을 고양시키는 쾌락을 추구하도록 가르칩니다. 행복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타인의 안녕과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진정한 유용성은 진보적인 인간이 되는 것이라는 점을 말입니다. 그의 페미니즘은 정의의 성별이 없으며 관습이 억압을 정당화하지 않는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는 당대 거의 모든 남성들이 가정 내 불의에 눈멀어 있을 때 진실을 본 성우자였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자유 옹호는 그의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그는 대중의 압력에 저항할 지적 도구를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이 내 삶이고 이것이 내 성격이며 나는 내 방식대로 그것을 발전시킬 권리가 있다 라고 말할 수 있도록 말이죠. 알고리즘이 무엇을 보고 무엇을 사고 무엇을 생각할지 말해주는 시대의 밀을 읽는 것은 반항적인 행위입니다. 그는 우리에게 자동 조종 모드를 끄라고 초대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우리의 삶과 신념을 검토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인기 없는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두렵다면 밀을 기억하세요. 다음번에 당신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사는 사람을 본다면 해악 원칙을 기억하세요. 다양성은 인간 엔진의 연료입니다. 밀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계급과 제국주의 시대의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지적 정직함은 그로 하여금 끊임없이 자신을 수정하게 했습니다. 그의 철학은 닫힌 교조가 아니라 자유롭게 생각하고 사는 방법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남긴 도전은 엄청납니다. 우리는 우리가 싫어하는 것을 용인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취소하지 않고 토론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즉각적인 쾌락 대신 더 높은 행복을 추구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질문들입니다.
밀의 자유주의는 우리가 때때로 상상하는 차가운 경제 자유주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신의 자유주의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이 되는 모험에 대한 초대입니다. 그것은 모든 인간이 잠재력으로 가득 찬 미지의 세계라는 확신입니다. 그에게 철학은 단지 학문적인 놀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통을 줄이고 세상의 빛을 늘리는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력에서 자유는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제 잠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삶의 어떤 측면에서 다수의 폭정을 느끼나요? 남들의 시선이 두렵지 않다면 어떤 삶의 실험을 하시겠습니까? 밀은 두려움이 유일한 진정한 간수라고 말할 것입니다. 밀의 중요성은 기술에도 미칩니다. 그는 산업 기계에 대해 이야기했지만 환경이 우리의 마음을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한 그의 경고는 우리의 휴대폰에도 적용됩니다. 만약 우리의 주의가 납치된다면 우리는 자유롭지 않습니다. 자유는 의식적인 주의를 요구합니다. 교육으로 돌아가서 밀은 선생님에게 질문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는 교육은 실패한 교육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목표는 양동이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불을 지피는 것입니다. 비판적 사고의 불꽃을 말입니다. 그리고 행복에 관하여 밀에게 행복은 종종 직접적으로 추구하지 않을 때 발견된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그것은 이상을 추구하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무언가를 창조하는 과정에서 발견됩니다. 그것은 목적 있는 삶의 부산물입니다. 결론적으로 밀의 비전은 합리적인 희망 중 하나입니다. 맹목적인 희망이 아니라 자유로운 토론과 실험을 통해 인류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그것은 집단적 성숙을 위한 부름입니다. 우리는 그의 삶, 위기, 사랑, 논리, 그리고 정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제조된 신동이 어떻게 인간 자유의 철학자가 되었는지 보았습니다. 그의 유산은 권위주의와 순응주의의 극단에 대해 우리에게 경고하는 등대입니다. 존 스튜어트 밀은 우리 자신의 삶의 건축가가 되도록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물려받은 신념을 검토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도록 타인의 자유를 우리 자신의 자유의 조건으로서 존중하도록 말입니다. 그것은 까다롭지만 깊이 만족스러운 철학입니다. 자유보다 안전을, 독창성보다 순응을 종종 더 가치 있게 여기는 세상에서 밀의 말은 급진적인 상기입니다. 그 이름에 합당한 유일한 자유는 우리 자신의 방식으로 우리 자신의 선을 추구하는 자유이다. 어쩌면 가장 큰 교훈은 지적 겸손일 것입니다. 우리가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지혜에 향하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교정하도록 허용하는 것은 약점이 아니라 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니 글을 읽어보시길 권합니다. 이 요약에만 머물지 마세요. 원전을 찾아보세요. 자유론을 읽으세요. 그의 사상을 논하세요. 시험해보세요. 필요하다면 비판하세요. 당신이 그렇게 한다면 그는 기뻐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당신이 스스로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일 테니까요. 철학은 죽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 당신이 옹호하는 모든 의견, 그리고 당신과 의견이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 속에 살아 있습니다. 밀은 우리에게 지도를 주었지만 그 길은 우리가 직접 걸어가야 합니다. 존 스튜어트 밀의 사상을 통한 이 여정이 당신의 마음에 불꽃을 지폈기를 바랍니다. 당신 자신의 자유와 사회에서의 당신의 역할을 이해하는 새로운 도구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자유는 연약합니다. 우리 모두 그것을 소중히 지켜냅시다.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시간과 호기심에 감사드립니다. 빠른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세상에서 이러한 아이디어에 깊이 파고드는 시간을 할애하는 것은 혁명적인 행위입니다. 이 사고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가치 있었다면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는 것을 고려해 주세요. 양질의 콘텐츠를 계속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표현의 자유에 한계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여러분의 주장을 듣고 싶습니다. 저는 이 사상의 여정에서 여러분의 진행자입니다. 지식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만 그것을 사용할 용기가 있을 때만 그렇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다음번까지 열린 마음과 비판적인 정신을 유지하세요. 곧 뵙겠습니다.